출발 go go!
그래.
Go go!
그래.
오! <laughs> 조심히, 턱 조심. B동은 이렇게 가야 되나 봐.
엄마, 기둥 어디?
응? 엄마는 B동이거든, B동.
엄마, 엄마, 기둥은 어떻게 가야 돼?
<laughs> B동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? 우리는 B, B동이야, B. 어. 잘 따라오고 있어? 오, 여기 좀 헷갈리겠다. 그래도 바람에 날아갈 것 같아.
엄마, 엄마,
우와. 아, 어트랙션은 또 다른 데구나.
엄마, 날아갈 것 같아.
날아갈 것 같아. 줄래?
엄마, 근데 아빠 언제 와?
아빠 저녁에 와, 저녁에. 저녁에 온대. 삼 층? 오케이. 문이 닫힙니다. 로비가 사 층인가 봐. 음.
엄마, 엄마, 근데 아빠가 같이 있으면 안 무서웠겠어.
아! 아빠가 같이 있으면 안 무서웠겠어?
응.
우와, 여기, 여기 이렇게 비상문 나가는데 <laughs> 여기 룸이 이렇게 하나가 있네. <laughs> 들어가 보자.
이, 여기 같은 수도 있어.
네? 와, 여기 바로 화장실이 있네.
어.
우와. <laughs> 우와. 우와. 바다다.
왜?
오, 너무 멋있어서 우주야.
왜? 네.
아, 이쪽에는 윈터 빌리지가 좀 보이네. 까끄. <laughs> 우주는 어디서 잘 거야? 어디 침대에서 잘 거야?
여기,
엄마는?
여기,
아빠는?
여기.
우, 여기 우주 혼자 잘 거야? 오, 혼자 잘 수 있겠다, 그치?
화장실을 현관을 건너야 되는 불편함이 좀 있다.
엄마,
그거 우주 어린이집 가방에 있는 거 아니야?
절대 만나고 싶은데.
어, 그러면 우리 차에 가서 가지러 가자.
응. 아빠 오면 엄마가 혼자 가져가고 아빠랑 있을 거야.
음. 왜? 같이 가.
싫어.
우주 코 자는 거야? 코 자는 거야? 코 자는 거야? <laughs> 자는 건가?
음, 오케이. 음.
오빠, 얼른 와.
왜?
오빠랑 이걸 못 보다니. 아빠 빨리 와 그래.
아빠 빨리 와.
루돌프 씨. 와, 여기 윈터빌리지 보인다, 보여. 아, 추워라. 뭐라고 쓸까? 하트 우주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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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뭐야?
<laughs> 여기 따뜻하다. 와, 게임존 있네. 게임하는데.
우주가 일곱, 우, 어, 이,
산타 할아버지.
이거 뭐야?
산타 할아버지.
응?
이쪽이 그거잖아. 프론트. 이쪽이 윈터빌리지 들어가는 길이고,
한 발 뛰기 할 수 있어?
씨유가 있고, 씨유 안에 인생 네컷 찍는 데가 있더라고.
아, 그래.
게임존이랑.
남지 않네?
아, 이, 여기 포토존, 야옹, 야옹, 우주, 야옹이, 야옹이, 야옹이.
여기도, 여기도 있다.
오빠, 나 여기서도 찍어줘. <laughs> 저기요.
밥 먹자, 이제.
여자가 많이 돌아.
빨리.
뭐지?
영업 안 하는 거야?
오, 아, 여기가 입구였네. 여기 있네, 이거. 오빠랑 우주랑 같이 찍어줬어.
엄마랑 같이 먹자. 아빠랑 같이 뛰어야지.
이렇게 이뻐.
아? 수영장. 워터. 아빠 손잡아. <laughs>
아빠 일로 와. 아빠 일로 와.
응.
아빠 일로.
우와.
여기 거울도 있다. 우주가 아래 있고, 우, 우주가 아래 있고 가지고.
응. 응.
우주가 아래에 있어가지고.
이뻐. 안녕 해줘, 우주. 안녕. 하나, 둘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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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, 구.
아니, 그거
저게 누군데 어떻게 꾸민 거야?
그거 누가 꾸몄을까?
꽂다가 꾸몄나?
헬리콥터가? 너무 높아서?
네, 그래도 막 왜?
저쪽에 가볼까? 진짜 판다, 오빠 스노우볼.
어, 하나 사자.
우와, 크리스마스다.
저 샹들리에 얼마야?
엄마, 눈사람도 있어, 눈사람.
눈으로만 봐야 돼? 만지면 안 돼?
맞아.
알았지? 우주야, 어떤 게 이뻐, 우주는?
엄마, 이것 좀 봐.
어, 스케이트 타네?
왜 이렇게 됐어?
사람들? 사람들 스케이트 타는 거야.
봐봐, 이 봐봐, 이렇게 되잖아. 모자 쓰고 있는 사람. 봐봐, 모자 있는 쓰고 사람.
<laughs> 아, 이렇게 몸이 흔들리네, 우주야, 그치? 저 사람만 몸이 흔들린다.
올라간다. 배워, 올라가.
우주야, 그게 마음에 들어?
응, 집, 집에 반, 집 마음에 들어.
집이 마음에 들었어? 알았어. 우리 그럼 우리 이거 사서 집에 놔둘까? 우리 집에?
없지.
가자.
가자.
우주야, 우리 밖에 눈 내린대. 가보자. 찾아보자. 엄마 찍어줘, 엄마. 우주야, 우주야, 엄마 찍어줘.
했는데
왜 눈 안 내리는 거지?
<laughs> 왜 눈 안 내리지? 눈 안 내려서 서운하다.
맞아. 어느 나니까?
아니, 근데 잠깐만. 우리가 지금 요렇게밖에 안 본 것 같아.
어?
여기가 더 있는 것 같아.
그러네.
그러네. 여기 어떻게 가지?
여기로 나가시면 더 없고 이쪽으로 가시면 구경할 게 더 있어요.
여기요? 아, 저기 나가는 길이 있구나.
네.
아.
혹시 아홉 시 반에 눈 또 내리나요?
아니요, 이제 눈은 끝났어요.
끝났어요?
네.
아, 감사합니다.
근데 저녁에 내리, 저녁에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저쪽 큰 트리에서 눈 내리는 거 맞아요?
네. 여섯 시, 일곱 시, 여덟 시, 아홉 시.
아, 그래요? 아홉 시 안 내리던데? 그러면 이제 끝난 거예요?
네.
아, 감사합니다.
야,
여기로 나가는 길이 있었어. 어, 우리 왜 이렇게 짧다 했는데 아니었네.
여기. 한번 해줘. 벌컥. 또이도 한번 해. 옳지.
아, 예뻐.
가봐.
와.
우와. 구석구석 뭐 예쁘게 잘 해놨다.
아니야, 내가 할게.
어, 우리 또 살 거니까.
응.
응. 귀여워.
나는 괜히 내게 말지. 너는 나는 너무 많아. 잠깐이라도 내게 말지. 너는 너는 너무 멀어.
아홉 시 맞는데 산타 스트리트 존 눈이 안 내렸단 말이야?
그러네. 가자.
우주가 마음에 든 걸로 한 거잖아.
응. 우리 우리 집에 갖다 놓자. 보이네. 그치? 우주야, 밖에 바다랑 나무랑 구름이랑 산이랑 다 잘 보이지?
배 저기 있다. 배도 보여.
그러네. 저기 빨간색 배도 있고 하얀색 배도 있다.
어디?
<laughs> 꿀뻥 꿀뻥 꿀뻥. 한 번만 안 깨고 됐어.
됐어?
어.
그래서 는, 고, 이, 예쁜 노을이 네. 모자, 안경, 외투, 장갑, 예쁜 눈, 예쁜 눈 사람이 돼.
<laughs>
왜 여기 배 지나간다.
배 지나갔어?
우리 엄마 움직여 배.
배가 움직였어?
어. 배 여기 여기 엄마, 엄마 쪽, 엄마 쪽, 엄마 쪽 봐봐.
엄마 쪽? 아, 거기 있어, 배가?
응. 봐봐 움직이고 있잖아.
어디, 어디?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아, 거기, 저기. 저거 생선 잡고 있는 것 같은데, 물고기? 엄마가 금방 갔다 올게.
안 돼.
우주가 백 초, 백까지 세봐. 그 안에 갔다 올게.
안 돼.
그러면 어떡하지? 엄마 커피 좀 마셔야 되는데.
싫어. 안 돼.
왜 못 가는 거야? 엄마 왜 갈 수 없어?
엄마 혼자 가면 우리 엄마 먹어서 먹어야.
<laughs> 엄마 보고 싶어서 그래? 엄마 가면? 우주 엄마 진짜 금방 갔다 올 건데.
응, 응.
안 돼? 음, 보고 싶을 것 같았어?
응.
음.
괜찮아, 우주야. 금방 그냥 카페만 갔다 오는 거야.
안 돼.
응?
봐봐. 밤이 너무 불어서 엄마도 못 가고 아빠도 못 가고 우주도 못 가지.
바람이 너무 불어서?
응.
엄마가 그러면 따뜻하게 입고 갔다 올게. 없는데.
우주야, 일로 와봐.
우주가 어딨어, 우주가?
우주가 여기 있어.
<laughs> 그거 우주 거야?
야옹이야?
엄마, 짜잔.
응.
우주 데이비 보이는데 나. 그거 형아도 좋고, 그거 형아도 좋아.
좋아하는 거야, 형아도? 응. 맞아, 이거. 형도 좋아하는 거야. 먹은 거야? 우주야, 왜 이렇게 깨지지? <laughs> 어?
우주뿐만 아니라 뭐.
우주야, 머리가 새둥지가 생겼어? <laughs> 우주야, 우리 다음에 여기 또 올까?
우주 재밌었어? 좋아.
조금 덜 추울 때 오자. 십일월에 오자, 윈터빌리지. <laughs> 어제 너무 추웠다, 그치? 십일월 말쯤에 와도 될 것 같아. 더 싸고. 왜 삐졌어? <laughs> 왜? 우주야? 왜 삐졌어? 아빠가 먼저 달려가서?
어, 그래.
어.
다시 하자, 그래.
<laughs> 다시 해. 젤리가 많이 남았네. 거기 젤리에 맞추는 거야? <laughs> 실패했나 봐.
이렇게 해서 먹으면 성취감이 얼마나 또 뿌듯하겠어.
아, 그러게. 올라간다, 올라간다.
웃으면 내려가잖아.
<laughs> 먹었어? <laughs> 먹었어.
성공. 코 나온다, 코 나온다.